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모두 비켜! 대인 수류탄 투척! 신나게 뿌려줄 맛 좀 봐라.
셀프 없어.
야, 씨발, 애전폭. 나 필 줬다.
내리막. 다운. 나 B방 먹어놨어. 뒷길 있나 본데?
애전, 애전 하나?
수류탄 투척! A 지역의 월척이다!
천막 위. 천막 위아래, 천막 위아래. 애전 하나 다운? 얘도 애전이었어. 천막 아래, 다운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완수할 수 있도록.
자, 수류탄 날아갑니다. 수류탄 투척! 수류탄은 내가 전문이야!
아유, 애전폭. 나 예방 먹어놨어. 내리막 사운드. 빠지는 건가?
어시스트.
이거 뭐야?
B방 있다.
생클인데?
센쇼 조심.
수류탄 투척!
B, B, B방.
뒷길 다운?
B방 다운.
하우스 다운?
센쇼,
얘 B방. 아, B방, B방. 아, 나 물총이다. 아, B방이었어.
센쇼만 막아놓으면 될 거야. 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수류탄 투척! 내 실력 잘 보라! 투척! 항복해! <laughs> 수류탄 맛 좀 봐라!
얘 예방 하나야. 빠질게, 내가.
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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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 B.
그렇게 하겠습니다.
다운이고.
수류탄이다! 물고기로 헷갈린 건 아니지?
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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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 머리.
적센 있다, 적센.
내리막, 내리막 스나.
내리막 스나, 내리막 스나 필이야. 에필. 스나 필. 애전, 애전 조심. 스나 필이다.
야, 적센 먹었어. 적센 먹었어. 이거 A 좀.
어시스트.
내리막 다운이고.
필 다운. 얘 사이가 아니야? 폭폭폭.
몰라.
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수류탄 투척!
패스 하나, 패스 둘.
누가 낚이겠어?
B샷 둘 넘어갔다. 이거 부팅하는 거 같은데? B 부팅 조심.
어, 야, 천막 위스나다.
수류탄 맛 좀 봐라.
나이스.
헤드샷.
어, 천막 아래까지. 이거 예전 하나? 우유통까지 왔어, 예전.
애샷 사운드.
음, 애저 보고 있어. 애저, 아이고. 오십. 센으로 왔다.
헤드샷.
하나 예전이 있었는데? 얘 어디 갔냐, 예전이었거든.
아!
미션 실패.
타이밍.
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B 뛰어도 돼. 계속 봐줄게.
그렇게 하겠습니다.
아이고, 아파라.
어, 적합비스나.
와, 같이 오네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완수할 수 있도록.
야, 우리, 우리 스나가 없다?
천천히 해, 천천히.
좀 빡센데, 이거 쫄기가.
역폭 두 개. 아이씨, 얘를 안 보인다.
모두 비켜! 수류탄 투척!
센이 있다.
애쇼 하나 계속 있던데, 아까.
자, 수류탄 날아갑니다. 수류탄 투척! 내 실력 잘 봐라!
애쇼 폭 맞은 거 없어.
야, 우유통, 우유통, 우유통 사이가, 우유통 사이가.
헤드샷.
다운, 다운.
사이가 다운. 대문, 뭐야, 대문 방금 하나 들어갔다.
애쇼, 애쇼.
어, 우리 A 먹었는데? 어, 대문, 대문 스나.
애쇼 다운.
대문 스나 필, 대문 스나 필.
데몬 필이야. 필, 필, 에필, 데몬.
어. 나 그냥 애쇼 들어갈게.
라스트, 라스트 대문.
어시스트.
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수고했어.